2023년 진해 군악의장 페스티벌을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수 소리 감사합니다. 더 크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군항의 울림, 미래의 선율, 2023년 진해 군악의장 페스티벌 사회를 맡게 된 육군 군악대 상병 김인성.
아나운서 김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꽃쇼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멋있습니다. 기대하세요. 사실 저도 처음 봅니다. 개막을 시작으로 4월 2일 일요일까지 3일 동안 주간과 야간으로 나누어 여러분들에게 멋진 공연 펼쳐가도록 하겠습니다. 3일 동안 멋진 공연을 선사할 14개의 팀들에게 다시 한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케일의 오늘 무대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네.
이것으로 2023년 군악의장 페스티벌 개막식을 마치겠습니다.
네, 참가팀은 본 공연을 위해서 퇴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가팀 퇴장!
육군 군악대 상병 김인성이었습니다. 충성! 이 강산에 군인이 되어 30년 이는 청춘 금강산 구경일세 다시 모두.